지향성 AI 초음파 장비를 이용한 충돌 방지형 드론 프라이데이 팀의 손우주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조류 충돌 문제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류 충돌 문제란 조류가 기체와 충돌하여 기체의 내부 혹은 외부에서 결함을 일으키는 경우를 말합니다. 현재 조류 충돌 사고의 90%는 저공비행, 즉 낮은 고도에서 발생하고 있었으며 활주로 이착륙과 상승 하강 과정에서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조류 충돌 피해 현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2014년부터 2019년까지 점차 감소하는 폭을 보여주었지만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야생동물이 출현하는 등 다시 조류 충돌 피해는 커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버드 스트라이크, 즉 조류 충돌에 대해서 어떤 새들이 있었나 라는 자료를 보았을 때는 개체수가 많은 참새부터 다양한 새들이 조류 충돌에 피해를 일으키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저희의 비행기, 전투기들이 박살이 나는 등 아주 큰 피해 규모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 한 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건의 피해를 발생시켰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항과 군은 각자의 방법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공항의 경우 활주로에 허수아비를 설치하거나 인력을 고용하고 이들을 3조 2교대 방식으로 근무하게끔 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시도하고 있었으며, 군의 경우에도 새를 쫓기 위해서 BAT, FOD 조라는 병과를 운영하여 병사와 부사관들이 폭약을 이용하거나 소총을 활용하는 등 소음을 발생시켜 새를 쫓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저희는 현재 감소하는 국방 인력을 보았을 때 비전투 인력보다는 전투 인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비전투 인력은 드론으로 대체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으며, 새를 쫓기 위해서 사용하는 탄약과 소음 발생기들이 사람의 청력에는 좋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를 사람에겐 들리지 않지만 새는 정말 싫어하는 그런 초음파를 발생시켜 드론을 활용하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 드론을 저희 드론만 이용해야 되는 게 아니라 추후에는 저희 이 기능을 담은 payload라는 작은 장비를 만들어서 드론 인력을 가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드론에 탑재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이를 위해서 두 가지 솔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는 AI 솔루션입니다. AI 솔루션을 통해서 카메라를 통해 조류의 행동 패턴과 생김새에 대한 이미지, 영상을 담은 해외 조류 학회로부터 200기가 이상의 오픈소스 데이터를 확보하였으며, 사람에게는 잘 들리지 않고 여러 군데 퍼지지 않는 초지향성 초음파 발생 장치를 통해서 사람의 청력을 손실을 방지하고, 조류 살상이 없이 채취할 수 있다는 좋은 솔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작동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활주로 인근에서는 이착륙을 준비할 때 인근 환경을 카메라로 탐색하고 조류를 탐지해서 지향성 초음파로 채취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상공 2.5km, 현재는 상공 0.5km까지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조류가 기체를 인식하는 30m 거리보다 더 멀리 초음파를 발생시켜 미리 새들이 비행기를 피하거나 비행기가 새를 미리 피할 수 있도록 저희가 드론으로 초음파를 발생시킬 계획입니다. 앞으로는 건물 유리창 그리고 드론 비행 동선 작성 등 다양하게 용도에 따라서 확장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품 작동 과정에 앞서서 저희가 payload로 드론에 탑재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다시 조작을 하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기존의 드론의 통신 모듈을 활용해서 동일하게 조정하고 상단의 팝업창을 통해서 간단하게 조정할 수 있게끔 저희가 개발할 계획입니다. 예상 시스템 구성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카메라와 제슨 나노보드라는 메인보드를 결합하여 저희가 하드웨어를 구성할 계획이며, 소프트웨어에서는 AI processing을 통해서 조류 탐지를 하고 그에 따른 비행 동선을 작성하는 것이 저희의 시스템 구성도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성능 개발 목표입니다. 국방부 미래전략 2030 기술전략 보고서에 따르면 소요를 결정하는 재기 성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 개발 목표치를 저희가 기준에 맞추어 개발을 하고 앞으로 조류 대치 모듈까지 개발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는 타 드론과의 호환성 고려를 위해서 MVP를 제작하고 있으며 추후에는 드론이 아닌 드론에 탑재되는 임무 장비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할 팀 프라이데이는 컴퓨터공학과 경영학과 복수 전공으로 육군 창업경진대회 수상을 했고, 즉 국방에 대해서 큰 관심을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 팀원들을 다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 기술자와 하드웨어 기술자가 있는데, 소프트웨어 기술자는 AI 개발 경험이 있으며, 하드웨어 기술자의 경우는 전자 캐드를 설계하고 하드웨어에 대해서 잘 다룰 수 있고 통신 모듈에 대해서도 높은 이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사람과 조류 모두를 위한 안전한 하늘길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